어머, 안녕하세요. 저희 비전스쿨이 궁금하셔서 방문하셨군요.
잘 오셨어요. We welcome you. 저희가 비전스쿨에 대해서 A to the Z 하나부터 열까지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비전스쿨은 이십여 년 전에 목에 열쇠를 걸고 다니며 집을 홀로 지키던 아이들을 보고 마음이 아프셨던 동일교회 이수훈 목사님으로부터 시작되었어요.
네, 그리고 이천일 년 현대아파트 상가 매입과 함께 비전스쿨의 전신인 꿈의 학교를 시작으로 무려 이십일 년 동안 초등 방과 후 돌봄을 책임져 왔지요.
맞습니다. 영성, 인성, 지성을 겸비한 세계적인 리더로 세우는 것을 목표로 달려왔습니다.
다음 세대를 책임질 우리 자녀들을 사람과의 관계가 잘 되는 사람, 항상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실력을 갖춘 사람으로 키우기 위해 엄마들의 마음이 모여 지금까지 오게 되었어요.
초반에 품앗이 형식의 돌봄에서 이제는 더욱 체계적인 운영으로 탈바꿈하여 더욱 좋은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였어요. 지금은 수익이 없는 비영리 기관으로 운영되어 왔답니다.
은정쌤, 저희 비전스쿨에 몇 개의 학교의 아이들이 다니고 있나요?
음, 신평, 서정, 송악, 기지, 원당, 개성, 당상, 당진, 탑동, 대덕까지 열 개의 학교에서 친구들이 모이고 있어요.
와우, 정말 작은 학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여기서 우리 모인 친구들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 알찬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먼저 인재 양성 기본 프로그램, 이를 바탕으로 생활 예절, 독서, 음악 등의 기본 프로그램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해마다 특별한 프로그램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에는 Play Day인 놀수 프로그램, 여름방학에는 제이씨씨 English Camp인 원어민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국제교류 캠프와 체험학습, 봄, 가을에는 체육대회, 그리고 엄마 공동체에서 준비한 맘대로 활동까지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은정쌤, 저희 비전스쿨은 동육교회 교인들만 올 수 있다는 잘못된 이야기가 있죠?
오, 아니에요. 교인이 아니어도 오케이. 누구든지 우리 엄마 공동체와 함께 아이를 양육하고자 하시는 분은 누구든지 오셔도 됩니다.
와우, 이렇게나 좋은 저희 비전스쿨에 모두 모두 오세요!
오세요!